이렇게 또 이제 철저하게 갑질을 당하리라고는 그 생각을 <laughs> 못 해봤습니다.
20년째 트레일러 기사로 일하고 있는 전준식 씨.
고생하십니다.
아, 네. 한순간에 이렇게 황당하게 계약 해지를 하셔가지고.
그는 지난 12월 회사로부터 황당한 이유로 계약 해지를 당했다고 주장했다.
그 토론을 했고요. 그 토론 결과 저희가 상조회장을 해임했던 부분은 사적 모임으로서 가장 합리적으로 합법적으로 처리된 사안이었고요. 회사에서는 전혀 간섭을 해야 될 이유도 없고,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조회를 해산시킬 목적으로 계속 회원들을 탄압을 했고요. 그래서 거기에 이제 항의했다는 이유만으로 계약 해지가 된 것 같습니다.
그가 계약해서 일을 했던 회사는 경기도에 위치한 물류운송 전문업체의 한 영업소. 전 씨는 이 회사에서 운영되던 상조회의 회장과 사측이 유착관계가 있는 것을 의심했고, 전 씨와 동료 기사들은 이를 근거로 이번 기회에 회장을 교체하자는 공감대가 형성되었다고 말했다.
명절 때만 되면 현금으로 직접 사무실 선물비 명목으로 해서 그렇게 받아갖고, 판공비라고 하는 그 명목으로 해가지고 매월 그 30만 원씩을 현금으로 가져갔는데, 근데 원래 이제 공금이라는 거는 사실상 갖다 쓰고 얼마를 쓰던 간에 거기를 입증할 수 있는 명목이 있어야 되는 거고 영수증이 있어야 되는 건데, 그런 증거가 전혀 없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걸 물어보면 그냥 그 관례라고 이렇게 치부해버리고, 옛날부터 그렇게 했던 거니까 묻지도 그냥 따지지도 말라. 통상 이제 그런 식으로 일처리를 했어요. 이제 그 회원들 사이에는 그 회장한테 조금 이제 공분 같은 걸 이제 가지고 있었어요. 너무 일방적으로 이제 그 회사 편을 드니까. 그래서 이제 회원들 사이에 회장을 바꿔보자고 하는 공감대가 형성이 됐고요.
이후 신임 상조회장을 선출하는 총회가 열렸고, 이로 인해 20년 만에 상조회장이 바뀌게 되었다.
상조회의 운영위원을 맡아 일하고 있었던 전 씨는 신임 상조회장이 선출된 이후부터 회사 측에서 자신을 부당하게 계약 해지했다고 주장했다.
그 회사에서는 전임 회장을 무조건적인 그 보호를 했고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봤을 때는 과연 왜 저렇게 전임 회장한테 집착을 하는가. 그래서 그 내용을 나름 이제 조사를 해보니까 유착관계가 굉장히 심했습니다. 또 그런 유착관계가 깨질까 무서워서 그걸 보호하기 위해서 계약 해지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새로운 상조회장이 취임 후 사측은 상조회에 가입한 기사들은 물류 운송 재계약을 하지 않겠다며 화물기사들을 압박하기까지 했다고 주장했다.
그저께 내가 하고 독대를 했어요. 예. 좀 보자 그러더라고. 왜 네. 올라가서 봤는데 뭐 사장님 본사 지시라 그러면서 얘기하더라고. 예. 그러면서 우리 상조회를 탈퇴하라 그러더라고. 그래야 대처를 하겠다 그러더라고. 그렇지 않으면 오늘부로 못하겠다 그러더라고. 아유, 잘하셨습니다.
면담 과정에서 계약서 앞에 딱 놓고 연세도 많으시는데 관두실래요? 이번에 상조에 탈퇴하실래요? 그런 식으로 이제 회유를 했고요. 그런 이제 그 회유를 해서 명단을 취합을 해가지고 그 다음날 또 문자로 발송을 하고요.
이 같은 회사의 압박으로 38명의 계약기사 중 총 11명이 상조회를 탈퇴하게 되었고 새로 선출된 상조회장마저 탈퇴함으로써 현재 상조회는 와해되었으며 이에 반발한 전 씨와 다른 한 명의 기사는 계약 해지를 당했다고 말했다. 전 씨는 상조회로 인해 이런 부당한 갑질을 당할 것이라고는 전혀 예상하지 못했다고 하소연했다.
배차 분리 전혀 상상도 못했고요. 이렇게 또 철저하게 갑질을 당하리라고는 그 생각을 <laughs> 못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는 그렇습니다. 회사 발전도 중요했지만 저희 그 회원들 의사도 굉장히 중요해서 운영위원으로서 임무를 수행했을 뿐이지 그 이상도 이하도 아무 뜻도 없었고 회사한테 피해 끼칠 생각은 더더욱 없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주동자로 몰려서 계약 해지를 당했다는 부분이 지금도 상당히 억울합니다.
예, 이게 제 차입니다.
한순간에 일자리를 잃은 전 씨는 이후 다른 물류회사로 이직을 시도했지만 물류업계의 블랙리스트에 올라 다른 회사와의 계약도 어려워졌다며 어려움을 호소했다.
예, 한 5군데 서류도 냈고 면접을 봤는데 지금 블랙리스트처럼 이게 이름이 올라 있어가지고 취업도 안 되고 오라는 데도 없고 답답합니다. 그래도 이 차가 이래서 우리 생계 다 우리 살려줬고 또 우리 가족 다 먹여 살렸는데 이렇게 서 있는 거 보니까 그냥 가슴이 너무 아픕니다.
민주적으로 진행된 상조회장 선거를 진행했을 뿐인 전 씨는 예상치 못한 사측의 갑질에 지금도 고통받고 있었다. 과연 전 씨의 주장은 전부 사실인지 취재진은 해당 영업소 관계자의 입장을 듣기 위해 직접 해당 영업소를 찾았다. 영업소 관계자는 이번 상조회 사태와는 무관하게 전 씨가 회사의 명예를 실추시킬 수 있는 플랜카드를 차에 걸고 운행해 계약 해지를 했다고 밝혔다.
여기 상조회는 회사하고 상관없이 운영되는 거거든요. 자기네 이제 계약하게 모여가지고 회사는 상관없이 상조회는 상조회대로 돌아갔어요. 근데 이제 상조회의 자체 문제로 인해서 회장이 바뀌고 이제 이런 결과가 나왔어요. 그런데 거기까지는 이해를 하는데 왜 자기 차에다가 프랜카드를 붙이고 자기를 갖다가 어떻게 보면은 갑질한다고 하는 개념으로 붙이고 내 하주 공장을 다니냐 이게.
또한 상조회 미탈퇴 시 계약 해지 부분에 대해서도 관계자는 기사들에게 그런 말을 한 사실이 없다고 답했다.
소장님께서는 기사님들하고 만나서 상조회 탈퇴 안 하면 배차를 안 주겠다.
아, 전혀요. 아, 근데 두 분은 있어요. 한 분은 이제 75세 되셔갖고 저하고 2년 전에 그 전에도 아니, 그게 상조회 탈퇴하고 문제야 아니면 회사 문제야? 아, 회사 문제입니다. 그럼 뭐 상조하고 상관없고요.
이어 관계자는 전 씨가 다른 곳에 취업을 하지 못하게 된 일명 블랙리스트에 관해서도 반박했다.
어느 회사가 됐든 시끄럽게 하는 사람은 잘했던 잘못했던 싫은 사람은 그게 싫어해. 내가 20년이 넘도록 수없이 회사들하고 이 다툼을 해봤지만 그거를 즐기는 회사는 단 한 군데도 없어. 그런데다가 바깥에 가서 했으면 예를 들어서 그러면은 이 안에서 몰랐으면 되는데 이 안을 계속 시위하듯이 돌아다녔어. 내가 예를 들어서 현수막 붙이고 다니면 아마 내가 그렇게 유명해도 여기 한 군데도 안 받아줄걸요?
그러면 회사 차원에서 뭐 이 기사님들 오면은 이렇게 채용하지 마라.
전혀, 전혀. 그리고 여기 식당 앞에다가 딱 차 세워놓고 뭐 그렇게 시위하듯이 딱 있는 아니, 안 없어요.
전 씨와 회사 간의 서로 다른 주장 속에 해결의 실마리는 보이지 않고 있는 상황. 이번 사건을 최초로 제보받은 민주평화당 갑질근절 대책위원회는 대기업의 전형적인 갑질의 사례라고 지적했다.
이번 사태는 전형적인 저는 대기업의 갑질 행위이기 때문에 공정거래법상 불공정 행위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우리 당에서는 1차적으로 저희들이 공정위원회에 문의를 한 결과 불공정 행위의 가능성이 있다. 그 부분에 대해서 공정위에 분쟁 조정 신청을 하거나 아니면 공정위에 불공정 행위로 고발하는 절차가 있다는 얘기를 저희들이 들어서 민원인과 함께 우리 당에서는 이 사태에 대해서 공정위에 불공정 행위로 고발하는 지금 절차를 저희들이 받고 있습니다.
지난 16일 갑질근절 대책위원회가 해당 화물회사를 고발함으로써 이번 사건의 결말은 공정거래위원회의 조사를 통해 밝혀질 것으로 보여진다. 노동자의 권리를 갑질로 탄압당했다고 주장하는 전 씨. 이러한 사례들이 계속해서 일어난다면 대한민국의 노동자들이 일하고 싶어하는 살맛나는 일터는 점점 줄어들어 갈 것이다.